안녕하십니까, 콩장TV 콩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물통과 닭 물통과 모이통을 서로 이제 바꾸기 위해서 PVC 파이프랑 판을 준비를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제작하는 과정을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내가 이 PVC 파이프를 요거 200mm 관인데, 내가 여기를 이렇게 홈을 이렇게 미리 이제 팠어요. 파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막아야 되잖아요. 막아야 되니까 이거 PVC 판으로 똑같은 재질이니까 같은 판으로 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그려놨거든요. 요걸 이제 커팅 해가지고 붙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판을 이렇게 절단을 했는데, 여러분 여기 하나 양쪽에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굳이 이걸 만드냐면 뭐 물통에다 물을 줘보니까 물에 얘들이 뿌리에 흙이 묻거나 또 아니면 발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물이 아주 그냥 굉장히 오염되고 지저분하고, 그래서 요 PVC 파이프로 해놓으면 아마 얘들이 미끄러져서 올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 완성이 됐습니다. 닭이 아무리 커도 뭐 발 여기다 밟고 올라가서 미끄러지지 이게? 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물을 마시겠어요. 이렇게.
이 스티키를 이용해서 보이시죠? 밸브? 이걸 왜 가지고 있냐면은 여기 이제 물이 차고 그러면은 밑에 안, 그 찌꺼기에 가라앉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또 이거 들고 이렇게 하면 무거우니까 여기도 구멍을 내서 그냥 물도 빼서 버리고 새 물 넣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시스템으로 한번 붙여보려고 그래요. 구멍을 뚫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25mm. 자, 요게 32mm까지 있어요. 25mm, 여기 24mm, 여기까지네. 하나, 둘, 셋, 네 칸. 됐어. 네. 그죠? 자, 쑥 들어갔어. 자, 물이 새나, 새나. 물을 안 받아서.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물을 채웠는데, 물은 새지 않고요. 잘 때웠어요. Good. 자, 그리고 나중에 닭이 이렇게 먹이를 먹고 밑에 흙이 들어가고 먼지가 들어가고 이제 물때가 끼었을 때 청소도 해줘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물을 이렇게 밸브를 열어서 물을 버리고 그 다음에 청소를 하면 더 쉽겠죠?
자, 물통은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놨더니 그냥 안에 흙이 있는 거 보니까 물을 잘 먹나 보네. 이걸 왜 만드냐면 안에는 자동 급수기가 있어요. 여기 안에. 여기 닭장 안에는 자동 급수기가 있어서 안에서 얘들이 물을 잘 먹어요. 이게 물을 잘 먹고 있는데, 이런 이제 바깥에다 이렇게 방사를 해놓다 보니까 바깥에는 물 먹을 데가 없잖아요. 여기가 야외에다가 먹이통이랑 물통을 만들어서 얘들 먹도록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뭘 보나? 얼른 먹지. 응? 뭘 쳐다봐 이놈아. 물 먹어. 자, 하나 둘씩 모여서 얼른 옵니다. 물 먹으러 와. 물 먹어. 야, 니들 밥그릇이 새 밥그릇이라서 잘 먹는다. 신경 써서 만든 거다 이거. 물통도 마찬가지고. 맛있게들 먹어. 자, 요놈들이 내가 분양해 온 게 이제 오늘로서 딱 3개월하고도 2일. 큰 닭이 다 됐죠, 이제. 살살 키만 컸지 속에 살은 없더라고요, 얘들이. 아무튼 뭐 아프지 않고 병들지 않고 한 마리 죽은 거 없이 잘 커주니까 고마운 거지, 저는. 뭐 이 정도면 초보가 닭 처음 길러보는 것 때문에 잘 키우는 거 아닌가요?